안녕하세요. 오늘은 배달을 하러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그동안 보여드렸던 배달 풍경과는 조금 다른 풍경인데요. 그동안 제가 가을에 자전거를 이용해서 배민커넥트 배달의민족 배달을 했었는데 요즘은 좀 날도 추워져가지고 자전거 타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집에서 쉬는 동안 이것저것 찾아봤는데 자기 차를 이용해서 택배 배달을 할 수 있는 쿠팡플렉스라고 알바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 차를 이용해서 쿠팡플렉스 알바를 한번 해보려고 밖에 나왔습니다. 오, 뭐야 이거? 도착을 했는데 여기 맞나? 안녕하세요. 그...
하신 거예요?
네, 쿠팡플렉스.
Flex.
네.
네, flex 큐알 주시고요. 신분증하고 같이 쓰시면 됩니다.
아, 신분증도 필요해요? 잠시만요.
네.
도착을 했습니다. 오, 큐알코드 찍었습니다.
이거 저기 뒤에 다 빼놨어요.
아, 네. 제가 처음 와가지고 한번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올테는 몇 번인데요?
그냥 이렇게 제가 오늘 처음 와가지고
삼? 삼 번하고 몇 번이세요?
어떻게 보지? 그냥 이거.
아, 여기 두 개구나. 여기 삼백, 팔백삼 씨에서 팔백사 에이까지거든요.
네. 아, 네네. 네, 네네네.
네, 거기 있는 거 맞는지 확인하시면 돼요. 이거 빼놓은 거예요, 뒤에.
아, 이거, 이거, 이거 다 확인해서 가져가면 되는 거죠?
이거, 이거, 이거 차에다 실으시면 돼요. 바코드 찍고서.
아, 네네. 감사합니다. 어, 이게 제 거라고 하네요. 이렇게 지금 제가 가져가야 될 택배가 있고 물건이 이렇게 있는데 하나하나 스캔을 찍어가지고 제가 픽업했다는 거를 일단은 기록을 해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룹이 이제 일부터 사까지 나뉘는 것 같은데 그룹 순서대로 분류를 한 다음에 차에 싣는 게 여기 프로세스라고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큐알코드 스캔하고 차에 적재까지 해보겠습니다. 네. 좀 알람이 뜨길래 뭔지 봤더니 요렇게 좀 근무 중간에 마스크 쓰고 있는지, 손 잘 씻었는지, 그리고 소독을 했는지 여부에 대해서 확인하는 알람이 뜨네요. 확실히, 확실히 물류센터가 보안에 취약하다 보니까 좀 이런 걸 수시로 좀 알람을 떠서 작업자들이 좀 주의를 할 수 있게 주의를 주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막 택배 물건들을 다 큐알코드 찍고 분류해서 차에 다 실었습니다. 오늘 저한테 배정된 물량은 서른아홉 개인데 제가 처음이라서 그런지 좀 물량이 배정이 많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유튜브 몇 개 보고 왔는데 차에 뭐 한껏 실어 가길래 테트리스를 할 마음에 준비를 하고 왔는데, 보시다시피 여기가 구역 일, 여기가 구역 이 물건으로 차가 제 차가 소나타라서 크긴 하지만은 물건을 다 못 담으면 어떡하나 걱정을 하고 왔는데, 그런 걱정을 한 게 무색한 만큼 물건이 많이 없습니다. 이렇게 물건을 다 실었고 이제 빨리 배송을 해보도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쿠팡 어플을 통해서 보면은 제가 오늘 배달을 해야 될 곳의 주소들이 지도에, 지도에 보기 쉽게 한 번에 이제 표시가 되어 있고, 첫 배송 추천지라고 해서 제가 배달하는 동선까지 제가 그 추천 배송 경로도 뜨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쿠팡에서 추천해준 첫 배송 추천지로 일단은 가고 있습니다. 오, 사고가 나서 싸우고 계십니다. 새벽에 배달하면서 운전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이렇게 찾는 게 일이구나. 네, 첫 배송은 무사히 마쳤습니다. 제가 처음이라서 일단 하나만 들고 올라가서 여기 오피스텔에 배달을 했는데, 배달하고 나서 보니까 한 오피스텔에 이제 여러 세대가 있잖아요. 세 개를 한꺼번에 배달할 수 있었는데 제가 처음 하다 보니까 그냥 하나만 들고 올라가서 배달하고 다시 내려왔네요. 세 개 같이 들고 갔으면은 시간을 단축하고 편하게 배송할 수 있었는데 처음이라서 제가 몰랐습니다. 그래서 남은 두 개 마저 배송하고 본격적으로 빨리 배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진짜. 야, 요새 아파트는 엘리베이터 이렇게 훈훈한 메시지도 붙어있네요. 이번에는 두 개인데 똑같은 층 옆집에서 하-, 각각 하나씩입니다. 개꿀. 개꿀. 끝. 오늘은 쿠팡플렉스로 야간 새벽 배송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새벽 한 시에 쿠팡센터로 가서 총 서른아홉 개 배달을 했고, 지금 현재 시간은 네 시 정도 돼서 서른아홉 개 배달한 시간은 약 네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오늘 정확히 얼마 벌었나 한번 정산 내역을 보려고 했는데 어플에는 배달 몇 개 했는지만 나오고 정산이 어떻게 되는지는 표시가 안 되더라고요. 정산 내역이 나오면은 뭐 댓글을 통해서 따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충 계산해보니까 박스는 개당 구백오십 원, 비닐은 개당 육백 원을 쳐주는데 세 시간 배달을 해서 삼만 원 정도 번 것 같고, 근데 여기서 오늘은 저는 첫 배달이라서 이번 주에 첫 배달을 하면은 십육만 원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십육만 원이 다 정산이 되면 약 세 시간 동안 십구만 원, 시급 육만 원이 넘는 엄청난 수입을 올렸습니다. 해보니까 오늘 배송 난이도 자체는 어렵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무거운 것도 없고, 그리고 동선도 다 인근에 붙어 있어서 처음에 좀 지도 보는 데 애를 먹었는데 적응이 되니까 빨리빨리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근데 좀 하다 보니까 좀 좁은 골목골목들을 들어가야 돼서 좀 운전이 서투신 분들은 하기에 조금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저는 오늘 새벽에 배송을 해서 그런지 차가 없어서 주차도 좀 수월하게 하고 막히는 것도 없었는데, 주간에 배송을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차가 많으니까 특히 주차하는 부분에서 어려움이 좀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오늘 처음 쿠팡플렉스 해본 소감은 나쁘지 않은 것 같다가 좀 첫 인상이고, 아, 이번 주 내로 주간 배송을 한 번 더 해보고 어떤지 한번 종합적으로 좀 판단을 좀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주간에 배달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